안녕하세요. 옷 만들기 공방 가론스토리 인사드립니다. 래글런 소매 동영상 보시고 그려보셨어요? 어땠어요? 쉬웠어요? 어려웠어요? 쉬웠어요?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동영상 보고 그렸더니 많이 쉽다고 말씀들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했어요. 그러면 우리 동영상 보시면서 또 이제 앞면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하기 전에 먼저 제가 뒷면에 보충 설명할 게 있어서 뒷면 보충 설명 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스프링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여름 거 얇은 거. 그래서 안감을 넣지 않고 할 거예요. 왜냐면 요새 겨울은 춥고 여름에는 너무 더워요. 그리고 봄도 없고 가을도 없어요. 그래서 긴팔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안감을 넣지 않고 합니다. 그래서 안감을 넣지 않고 할 경우에는 이제 그 오버록도 좀 들어가야 될 거고, 그쵸? 안에 앞면도 예뻐야 될 거예요. 그리고 그 트임도 좀 하고 해가지고 옆 트임을 좀 할 거예요. 그래서 옆 트임도 좀 하고 또 안쪽으로 스트링을 끼는 게 아니고 겉면으로 스트링을 낄 거예요. 지금 제가 앞판을 그려놨는데, 그래서 이 터널 스트링이 들어가는데, 스트링 들어가는 거는 2.5cm만 해도 전혀 상관이 없는데, 제가 요 단추 구멍 내는 거를 한번 해보니까, 앞판을 그려보니까 3.5cm로 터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터널을 3.5cm로 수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 수정 했고요. 그런데 수정할 때 어느 쪽으로 해야 될까요? 허리 밑쪽으로 해주세요. 허리 밑쪽. 자, 그러면 이 지금 제가 손으로 대고 있는 부분이 상단이고 오른쪽이 밑단이에요. 그러니까 밑단 쪽으로 3.5cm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트임은 밑단에서 10cm 줄 겁니다. 10cm. 그리고 밑단 트임할 때 그냥 재원단으로 할 거예요. 옆에 대주는 거 없이 지금 요 부분은 쉽게 할 거기 때문에 10cm 트임을 제 원단에서 바로 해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좀 어려운 옷 또 많이 있죠. 그래서 어려운 옷 할 때 여기에다 이제 옆에 부분에 그 화기 보조를 대줄 겁니다. 그래서 요번 스타일은 그냥 쉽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트임 10cm입니다. 자, 그러면 앞면 들어가야 되겠죠. 자, 앞면 기준선 잡아줍니다. 기준선 직각 90도 그려주고요. 자, 윗선을 잘 맞춰서 직각 90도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75cm, 우리 총기장 75cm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75cm를 해주고요. 여기서 바로 2cm 앞내림 해주겠습니다. 2cm 앞내림, 앞내림이라고 써드릴게요. 자, 앞내림 썼고요. 그러면 이제 일단 밑단 75cm 내려간 부분에서 기준합니다. 기준에서 밑단까지 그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중요한 거 진동 길이 나가야 되겠죠. 진동 길이. 진동 길이 앞판에서 얼마 나갔죠, 우리? 자, 4에 B 그리고 3.5 플러스. 그러면 자, 앞판 뒷판 합쳐서 88cm 가슴이에요. 그리고 앞품은 34cm입니다. 그러면 유장, 유폭 안 해주나요? 네, 지금 이 디자인에서는, 이 스타일에서는 굳이 유장과 유폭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장과 유폭은 쓰지 않고 가슴과 앞품 사이즈만 가지고 할 겁니다. 자, 그러면 2에 44 나가고, 왜 2에 44일까? 앞품만 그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88을 둘로 나누었어요. 그리고 3.5cm 표시하겠습니다. 자, 직각자를 기준선 그린 곳에 맞추어서 그려줍니다. 그러면 우리 진동 길이가 어떻게 될까요? 4의 B죠. 플러스 3.5cm나 3cm. 우리 뒷면에서 3cm에서 3.5cm 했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 공식으로 쓸 때는 4의 B 더하기 3.5라고 하지만 또 나는 그거 헷갈릴 수 있어. 그럴 때는 2의 44 더하기 3.5로 해도 됩니다. 왜? 이 아이는 4의 B라고 할 때는 4의 88이겠죠. 제가 설명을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거는 처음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반복 반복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진동 길이가 정해졌어요. 진동 길이가 정해졌으면 가슴 둘레를 해야 되겠죠. 자, 가슴 둘레선 그려줍니다. 역시 2분모 찾아서 44 해주고 뒷면에서 5cm 나갔죠. 그러면 같이 5cm 나가줍니다. 그러면 4의 B 더하기 5cm도 되고요. 그리고 2의 44 더하기 5cm도 됩니다. 더하기 5cm는 이 부분이겠죠. 그쵸? 자, 이 부분이 어딜까요? 가슴 둘레선 하고 더하기 5cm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슴 둘레선이 나갔으니까 그곳에 맞추어서 이제 밑단까지 한 번에 직선 그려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슴과 몸통이 다 그려졌어요. 그러면 우리 앞품이 얼마였을까요? 앞품을 굳이 그려야 되는 이유 왜 그럴까요? 어깨선 내려오는 것 때문에 우리는 필요치 않지만 앞품을 그려주셔야 됩니다. 앞품 34니까 둘로 나눠야죠. 왜? 지금 가슴 한쪽만 그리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34 둘로 나누겠습니다. 왼쪽 가슴과 오른쪽 가슴이니까 둘로 나눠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2의 앞품이 그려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왜 얘는 2의 아픔인데 얘는 4로 나누래? 그쵸? 그런 생각 하시죠? 처음 하시는 분들. 왜 그럴까? 자, 보세요. 뒷판이 있어요. 얘는 전체 가슴 둘레예요. 전체 가슴 둘레. 그쵸? 전체 가슴 둘레니까 뒷판의 왼쪽 오른쪽, 그리고 앞판의 왼쪽 오른쪽. 그래서 4의 가슴이다. 이렇게 써줍니다. 이제 이해하셨죠? 자, 2의 아픔을 그리셨으면 3.5cm 아픔선에서 3.5cm, 3cm 내려옵니다. 우리가 기본 3.5cm 내려왔잖아요. 그런데 얘는 왜 3cm를 내려올까요? 네, 이 아이한테 우리가 지금 현재 가슴도 5cm 줬고 진동 길이도 3에서 3.5cm를 줬어요. 그래서 어깨에도 3.5cm 내려오는 것에 비해서 우리가 여유를 주기 위해서 3cm만 내려왔습니다. 자, 3cm 내려왔고요. 이제 소매 길이 기준선 정해주기 전에 이제 앞목 둘레를 해야 되겠죠. 앞목 둘레. 자, 그러면 앞목 둘레 나갑니다. 직각자로 하시지 않으시는 분들은 12 나누기 가슴, 그리고 직각자로 하시는 분들은 6의 비도 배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자, 이 길이를 재서 그대로 어깨 쪽으로 이사를 옵니다. 기준선만 그려주고 있습니다. 기준선 그려서 항상 무엇을 하든지 변형을 시키든지 할 때는 기준선이 그려져야 되는 겁니다. 12 나누기 가슴, 그리고 직각자로 하시는 분들은 6의 비도. 자, 요렇게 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어깨선에서 뒷면이 1cm가 더 나갔어요. 그쵸? 자, 여기서 하나 또 헷갈리시는 분들 계실까봐 지금 얘는 6의 비도 6의 비도만 했습니다. 그런데 뒷면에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6의 비도 더하기 1cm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기준 라인선이 있고 기본선, 그리고 나서 1cm를 또 뒤로 나갔어요. 먼저 어깨를 소매 기준선 어깨점에 맞춰서 기준선, 소매 기준선을 그려주고 나서 1cm 들어가서 라운드를 그렸어요. 목 라운드를 다시. 그쵸? 그런데 왜 어깨선은 1cm 플러스 한 거에서 더 1cm를 해서 나가지? 자, 목, 여러분들이 어깨를 한번 손으로 싹 만져보시면 어깨 쪽이 앞쪽으로 딱 넘어오죠. 견갑골 끝나는 부분, 그 부분이 앞쪽으로 싹 넘어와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넘어오는 분량을 빼주고 계산을 해주고 나서 1cm를 올리는 거고, 앞쪽은 뒷판보다 앞쪽 목이 더 짧잖아요. 라운드를 딱 뒷목을 이렇게 손으로 만져봤을 때, 근데 앞목은 짧지만 라운드를 깊이 파잖아요. 그쵸? 목이 뒷목부터 앞에까지 내려오는 목 둘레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목은 그 자체 그냥 6의 비도로 기준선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뒷목의 움직임에 따라 맞추어서 같이 움직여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앞부분, 앞 중심 쪽은 2cm가 내려올 거고요. 뒷목에 맞추어서 1cm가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2cm 내려간 거 표시해 주고요. 1cm 움직이는 거 표시해 주고요. 라운드 그려줄게요. 자, 라운드 그릴 때 지금 갖고 계신 자가 제 거하고 틀리신 분들은 6의 B도 나간 부분과 6의 B도 나간 부분을 딱 그리세요. 그리고 나서 이 삼각 기준점 있죠? 거기에서 직각 표시를 하세요. 직각. 2등분 표시하셔도 돼요. 자, 2등분 표시하셔서 2등분에 맞추어서 선을 하나 그리세요. 선을 그려서 3등분 하셔서 3등분 자리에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2cm만 뒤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나서 라운드를 그리시면 됩니다. 자, 이제 2cm 내려가고 1cm 간 곳에 맞추어서 1cm부터 2cm니까 1cm 정도의 차이가 나겠죠? 자, 그러면 예쁘게 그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앞판을 그려 보았습니다. 또 내일 뵙죠. 감사합니다. 가론스토리였습니다.